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천국을 소유하는 길, 이 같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천국은 바라는 종착점이요, 또 다 가기를 원하는 곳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지옥 가라 그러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아, 그러나 천국에 가세요 하면은 은근히 뿌듯해 또 즐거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연 천국은 어디 있습니까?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면 말씀 그대로 의와 평강과 기쁨이 넘쳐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 천국을 어떻게 소유할 수 있는가, 그리고 어디에 있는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선 첫째로 천국은 마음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거듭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면 의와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야 됩니다. 근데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으로 소유하지 못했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열심히 구하고 또 찾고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천국이란 좋은 보물이 가득히 쌓여있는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그 천국 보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생각과 느낌의 차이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느끼느냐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행복이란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 행복을 얼마나 느끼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언젠가 한 티비 프로에 보잘것없는 한 소녀가 출연했어요. 소년 가장인 것입니다. 참으로 가정이 결손 가정이라 절망적이에요. 행복이란 조금도 볼 수가 없어요.
할머니 모시고 어린 남동생 데리고 어린 소녀가 가장으로서 힘들게 그 가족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소녀가 어렸을 때 이미 돌아가시고 또 그렇게 힘든 삶을 비관하고 엄마는 또 집을 나가버렸으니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티비에 나와가지고 아나운서와 더불어서 대화를 하게 되는데 행복하냐 하니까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요. 나도 남들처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왜 텔레비전에 나왔냐면 소녀 가장으로서 대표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초대하게 된 거죠. 아나운서가 조심스럽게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소녀에게 물었어요. 소녀가 말하기를 동생과 함께 저 서울대공원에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롤러코스터도 타고 바이킹도 타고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마음껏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나운서 눈에 눈시울이 적셨어요. 행복의 조건이란 정말 너무나 하찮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나운서가 내가 그 비용을 대주겠다 했어요. 얼마만 얼마 정도 주면 내가 이렇게 즐길 수 있겠느냐, 행복을 얻겠냐 하니까 계산해 보니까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입장료 내야죠. 바이킹, 바이킹 요금 내야죠. 버스 요금 내야죠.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죠. 그 정도는 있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말에 아나운서가 눈물을 쭈르 흘리면서 소녀에게 내가 팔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을 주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행복에는 정확한 가격이 매겨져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하고 카페 가가지고 오천 원짜리 커피 한 잔 마셔도 그 순간이 너무나 행복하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아이스크림 천 원짜리 하나에 마주보면서 먹어도 그게 행복입니다. 여러분, 행복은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지 절대 어떤 큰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죠. 오늘 행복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기를 바라고 천국을 느끼고 소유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천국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마음이 어떻게 느끼는 여하에 따라서 삶의 에너지가 솟아나게 되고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거죠. 부부간에 또 부모 자녀 간에 대화가 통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가 문제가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대화가 안 돼, 통하지 않아. 그것은 마음이 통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과 정과 섬김과 희생, 이해가 잘 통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부유한 사람은 하늘에 있는 보물을 캐내어서 자신의 마음속에 그 하늘의 보화를 담아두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먼저 구해야 할 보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보물 지도와 같은 거예요. 따라서 보물이 얻는 곳이 어디 있는지 잘 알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 자체가 천국을 소유하는 첩경이 되고 그 보물 창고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 안에 사랑과 능력과 지혜와 물질이 있어요. 여러분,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석유가 중요합니까? 석유를 근원적으로 유전을 만들어 주신 하나님이 중요합니까? 금강이 중요합니까? 금, 금강을 만들어 주신 분이 소중합니까? 사실 천국은 여러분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 세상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도 절대로 그것 가지고 들어가거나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대재벌 중에 하나인 삼성그룹의 이재용 씨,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분은 천국의 한 땅평 한 평도 살 수가 없어요. 천국은 결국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마치 금강을 캐는, 그리고 금강과 같은 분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입구까지 갔다가 중도에 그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끝까지 그 금맥을 찾아가지고 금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아주 깊은 갱도 들어가고 또 파고 나가서 마침내 금강석을 거머쥐는 거죠. 들고 나와서 하늘을 향해서 햇빛을 보면서 그 번쩍번쩍한 것, 그 원석을 보면서 정말 가치 있는 다이아몬드를 만들기 위해서 그를 갈고 닦고 다듬는 것입니다. 마침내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거죠. 우리에게 가장 귀한 일은 성경 안에서 탐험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보화, 주님의 축복의 약속을 얻어내는 것입니다. 교회는 금강의 입구와 같고 하나님 나라의 입구죠. 이러므로 가장 귀한 보석을 믿음으로 캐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보물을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여러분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두 번째, 마음속에 성령을 모셔야 됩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되고요, 그 모든 축복의 보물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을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인해서 그분은 보물 덩어리가 되는 거죠. 인간은 죄를 짓고 육체와 생활에 어려움이 많이 있어서 정말 고통합니다. 육의 사람은 우리가 알다시피 한계가 있고 또 절망적입니다. 그러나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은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비록 눈에 잡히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면 어떠한 역경과 어려운 형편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엄청난 잠재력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다름 아니라 믿음의 가능성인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보물 중에 하나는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이 없는 것을 있게 하게 하고 또 시온에 들어가 열리지고 요단강에 갈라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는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쓰여지도록 사용되어지도록 하기 위함인 거죠. 원래 많은 사람들이 마치 뇌성마비에 걸린 환자처럼 뜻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죄 짓는 데 빠르고 너무나도 쉽게 유혹에 넘어가죠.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성결하게 되고 또 의롭게 됨으로 삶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돼서 하나님께는 영광 기쁨을 돌리고 우리 삶 속에는 마음의 소원을 다 들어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의 열매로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여의도 순복음교회 분당 교회 김영준 장로님 계십니다. 어린 시절 너무나 가난해가지고 중학교도 제대로 가지 못했어요. 어린 나이였지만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공부밖에 없다 싶어가지고 그런 무작정 서울로 상경하게 됩니다. 서울에서 가장 먼저 찾은 곳은 검정고시 합격률이 높다는 고등, 아, 협, 협성 고등국민학교였어요. 그곳 운동장 계단 앞에 크게 돌판에 프레, 에, 캐치프레이가, 캐치프레이즈가 기록되어 있는데 세상의 등대와 촛불이 되라, 그 말인데 그 사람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낮에는 중국집에서 배달 일을 하고 또 신문 배달도 하고 특히 한의원에서 일을 했어요. 밤에는 주경야독하고 그 다음에 낮에는 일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면서 결국 검정고시 합격해, 합격해가지고 야간고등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한 육, 칠 년간 한의원에서 심부름하면서 이분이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어깨 넘어가지고 그 한의사 하는 것을 눈여겨보고 익혔습니다. 그래서 한약 짓는 법도 알게 되고 또 침술 학원에 잠시 또 가가지고 침 놓는 것도 배웠죠. 그 후로 이분이 저 상계동의 철거민을 대상으로 해서 이 년 동안 이제 사실 무료 진료를 하게 됩니다. 수입은 적었지만 나름대로 가난한 이웃에게 봉사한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늘 어, 허전하고 또 아, 이것을 채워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면허, 면허가 없어요. 한의사 면허가 없어서 혹이라도 모양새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하나님, 좀 나이가 많고 늦깎이지만은 한의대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정식으로 한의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려운 과정들을 이분이 믿음으로 극복하고 마침내 한의대 졸업을 하고 정식으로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그 종로 오가에다가 버젓한 한의원을 개설하고 부족함 없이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허전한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자식을 주시옵소서. 말씀해 보니까 무엇인지 믿고 구한 것은 응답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아이 주세요, 아이 주세요 부르짖었어요. 때를 따라서 혹은 철야 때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좋은 때 좋은 방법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이름이 재홍입니다. 천하를 얻은 것처럼 기쁘고 뛰었어요. 성령 체험을 한 후에 그의 생활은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환자 진찰할 때도 기도하면서 또 환자에게 병은 하나님이 고치고 돈은 내가 받는 겁니다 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전하고 또 위대함을 보여주면서 살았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치유하면 아주 효과가 만점이었어요. 장로가 된 후에 그런 전도와 구제에 더욱 헌신적이었고 원로 목사님이 회국권, 특별히 이방 종교에 있는 사람들 선교 갈 때 꼭 동행해가지고 거기 가서 의료 선교를 펼치기도 했어요. 지금은 이제 나이가 많으셨어요. 보내는 선교라, 선교사로서 물질 후원과 중보기도를 아끼지 않고 있었어요. 특별히 감사한 것은 어, 늦게 난 이 재홍이 아들이 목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김영준 그 장로님 간증에 자기는 지옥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았지만 주님이 나에게 있어서 보배로운 분이었기 때문에 천국 인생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간증한 것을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처럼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첩경은 바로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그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인도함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걱정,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스승을 배신한 다음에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 찼어요. 야, 이거 지옥 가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죠. 결국 자살했습니다. 반면에 똑같은 범죄자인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던 우편강도, 그가 말하기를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부끄러운 구원이었지만은 그 신앙 고백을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그와 함께 낙원에 들어가 그 강도는 조금도 두려움이 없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성령과 더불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늘 하나님의 나라가 늘 여러분들에게 소유되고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천국의 속성과 특성이 있다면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앉으면 천국이 뚝 떨어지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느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하였습니다. 천국은 공수가 있어요. 공격하는 자가 있고 또 수비하는 자가 있는데, 여러분 천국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힘쓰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영국의 길버트 청년 베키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한참 저 유럽하고 중동하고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십자군 보내가지고 성지 탈환에 있어서 많은 그 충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세란센 이 중동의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 영국이 내려와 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그만 영국의 이 청년 하나가, 그러니까 길버트가 잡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노예 생활, 이제 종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래지 않아 가지고 그 임금의 딸 공주가 있는데 그 청년과 눈이 맞아가지고 사랑에 빠진 겁니다. 이 사실을 보고받았던 왕이 막 진노를 하면서 이 길버트 이놈 주제도 모르고 포로가 되고 이제 종노릇 하는데 종의 주제에 주인의 딸과 있을 수 없다. 저놈을 당장 막 처형해버려라. 그렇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딸이 그 청년을 사랑하니까 차마 죽일 수는 없고 할 수 없다. 그냥 추방해버려라. 자기네 나라로 영국으로 보내라 해서 추방시켜버렸어요. 그러나 여러분, 상사병이 참 무서운 거예요. 공주가 그 청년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안 보면 못 사는 거예요. 아무리 유명한 의사가 진료해도 이 상사병을 고칠 수가 없어.
공주는 그토록 사랑하는 보고 싶은 길버트를 찾아서 왕에게, 아버지에게 편지 한 장 딱 남기고 무작정 이제 영국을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 공주가 아는 영어라는 것은 런던 그리고 길버트라는 그 청년의 이름밖에 몰라요. 우여곡절 속에 런던에 왔던 이 공주가 허구한 날 길버트를 찾는 거야. 길버트, 길버트, 길버, 길버. 런던 사람들이 이 공주를 향해서 늘 미친 여자라고 손가락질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길버트의 하인 한 사람이 이 공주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하인은 이미 주인에게 포로로 잡혀 있을 때 그날의 공주와 사랑했다는 얘기를 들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이 공주를 데리고 길버트 주인에게 데려갔습니다. 마침내 공주는 그렇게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길버트를 만나게 되고 그 기쁨과 그 행복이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어요. 결국 두 사람은 결혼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됐는데, 길버트의 아내가 된 이 세라산 공주는 나중에 영국 교회의 위대한 인물로서 캔터버리 대주교를 지내고 진리수에 앞장섰던 토마스 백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공주가 길버트만 이름을 부르면서 찾아다녀도 좋은 하나님의 나라를 얻었다면 주 예수를 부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할 때 어찌 이 정도에 비교할 수 없는 정말 크고 놀라운 행복과 희열과 감격이 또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에 보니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값진 진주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간직함으로 이 세상에 영원히 행복해 줄 수 있으므로 다시 한번 예수님, 그 영인 성령님과 더불어서 마음의 천국, 생활의 천국, 그리고 건강 천국을 이루며 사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네 번째, 천국은 삶의 과정 속에서 얻게 됩니다. 천국은 두 가지인데 생활 천국이 있고 현세 천국, 또 미래 천국이 있잖아요. 사도 요한이 본 천국은 영원히 우리가 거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그 환상을 보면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고 구체적으로 그 모습을 기록해 주었어요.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그로 들어가리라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이 본 이 새하늘과 새 땅, 우리가 들어가야 할 곳입니다. 우리는 나중에 얻어지는 결과에 대해서 희망과 기대를 갖고 있음과 동시에 천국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밝고 맑고 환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레사 수녀 보세요. 그 어려운, 정말 슬프고 탄식이 많은 가난한 그런 곳에 가가지고 사랑의 요람을 만들어요. 천국의 요람을 만들어 갔죠. 스스로 구하고 즐겁게 봉사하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사람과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을 못 보는 한 청년이 있었어요. 영등포 역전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불쌍하고 측은해가지고 지나가던 한 목사님이 그 청년을 구호, 구호합니다. 구제하다가 아예 교회로 데려옵니다. 그 청년의 소원은 있는데 세상 꼭 한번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비싼 처지에 있는 장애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자매는 다리를 못 쓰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어요. 이 소녀, 처녀 역시 한번 걸어보는 게 소원이야. 그래서 두 사람이 목사님 집에서 만나게 되고 또 가까이 지내게 되는데, 앞을 보지 못하는 청년은 자매가 다리가 사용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고, 자매 또한 그 청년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실을 그들은 각각 알게 되었죠. 목사님은 두 사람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어요. 중간에 서로 잘 엮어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고 또 협력해 주셨어요. 결국 이들은 힘이 되어 주며 피차간에 평생 살겠다고 약속하고 결혼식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걷지 못한 자녀는 남편인 그 청년 눈, 눈이 돼주는 거예요. 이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그리고 보지 못하는 청년은 자매의 다리가 되어가지고 갑니다. 그렇게 삼십 년을 살았어요. 지금도 여전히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세월은 흘러가서 청년의 힘이 약해지고 자매 또한 건강이 좋지 않아가지고 업히기조차 힘들게 되었어요. 어느 날 둘은 누워가지고 자기야 자기야, 우리 언제쯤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먼저 갈까? 아니면 자기가 먼저 가게 될까? 그 말에 이르게 되니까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죠. 그러다가 남편이 아니야, 우리 따로 죽으면 안 되잖아. 항상 서로 몸이 되고 지체가 되는데 가려면 같이 가야지. 그러면서 대화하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했어요. 이렇게 삼십 년을 산 그 청년의 이름은 조태일, 그리고 그 자매 이름은 최순영입니다. 지금 의정부에 살고 있는데 주위 모든 사람들이 말합니다. 저렇게 금실 좋은 부부는 처음 봤다고. 여러분, 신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천국은 다른 사람이 가져다 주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을 엮어준 분은 구로동에 자리한 사랑밭 선교의 권태일 목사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겨자씨만한 믿음과 그리고 사랑을 심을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갖다 하였습니다. 겨자씨는 작지만 심으면 큰 나무가 돼가지고 새들이 깃들게 되지 않습니까? 기쁨으로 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작은 믿음이라도 또 사랑이라도 희생을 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천국을 만들어가는 첩경이 될 것이에요. 씨를 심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천국은 마음에서 그리고 내 입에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얼마든지 천국과 지옥을 만드는 건 한순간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분노를 억누르고 그래도 나도 부족한데 우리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고 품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다 품고 안고 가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소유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천국을 또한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얼마든지 지옥이 되고 마귀의 종노릇 할 수도 있어요. 베드로는 주님의 수제자여 죽는 데까지 같이 가겠다 했지만 주님의 일을 알지 못해가지고 앞길을 막을 때 주님 뭐라고 말씀해요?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구나. 한순간에 천국에서 지옥의 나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깨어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리고 있는 것 감사하고 더욱더 천국화 만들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리 새끼와 병아리가 있는데 물가에 데려갔어요. 오리는 정말 물을 만난 오리처럼 첨벙 들어가지고 막 자유롭게 행복하게 수영을 하고 놉니다. 반면에 병아리는 물에 관심이 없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성령의 물가로 우리를 인도된다면 우리가 물을 만나 기뻐 뛰고 생기가 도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삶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보물은 무엇인가? 두말할 필요 없어요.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행복의 근원이 되고 천국 그 자체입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이 진정으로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의 속성을 알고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마음과 생활이 지옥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항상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게 되기를 바라고 가족 곁에 있다는 것 또한 잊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구원의 열매로 얻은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와 장차 다가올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천국 놓치지 않고 끝까지 소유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천국의 그 속성에 대해서 또 기능에 대해서 알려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천국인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고 아니고 누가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너희 안에 있느니라. 따라서 천국 지옥 만드는 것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하나, 마음 쓰는 것, 언어 하나, 행동 의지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모두가 더 사랑하고 존귀 여기며 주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정말 하나님의 땅을 한편이라도 넓혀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 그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